자, 우리 수력 충전 우리 90 몇 쪽 할 차례죠? 91쪽이었나 아까? 91쪽 맞죠? 93쪽? 자, 93쪽 펴세요. 93쪽. 자, 2차 함수와 직선의 위치관계 135번. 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2. 자, 얘하고 y는 x 마이너스 k. 자, 얘가 두 점에서 만난다, 접한다, 만나지 않는다. 자, 이 2차 함수하고 직선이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냐, 만나지 않느냐, 접하냐. 즉, 두 점에서 만나면 실근이 두 개, 접하면 실근이 하나, 만나지 않으면 실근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와 같은 거죠? 실근의 개수와 관련된 문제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판별식으로 문제를 해결을 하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두 식을 일단 연립을 하면, 자, 연립을 하면 한쪽으로 넘겨 정리하면 x제곱 빼기 4x 플러스 2 더하기 k는 0. 자, 그래서 주어진 첫 번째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1번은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라 쓸 건데 요 4가 짝수니까 짝수 공식 4분의 d를 써서, 맞죠? 4분의 d 써서 제곱 4 빼기 ac 2 더하기 k가 0보다 크다. 4 빼기 2는 2고 빼기 k가 0보다 크다 넘어가서 k가 2보다 작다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겠죠. 자, 이게 1번 답이 이렇게 k가 2보다 작다면 2번, 3번 답은 아예 구해진 거야. 2번은 k는 2다고 3번은 k가 2보다 크다 이렇게 바로 쓰면 돼요. 한 문제만 풀면 되는 거고. 자, 넘겨서 94쪽. 자, 140번이 조금 어려운 문제가 나왔네요. 140번. 자, 1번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 자, y는 마이너스 2분의 x 빼기 8. 자, 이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얘하고는 접한대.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하고 접하면서 얘와는 수직이어야 된다. 얘와 수직. 자, 얘와 수직. 자, 우리 수직이라는 말이 나왔어. 뭐 이용해야 될까요? 수직이란 말 나오면 기울기에 대한 내용을 얘기를 해야겠죠? 자, 얘와 수직이려면 기울기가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우리가 구하는 직선을 ax 더하기 b라 했을 때 이 a하고 마이너스 2분의 1하고 곱해서 마이너스 1 돼야 되죠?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자, 이걸 배웠나 안 배웠나 근데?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수직이려면 수직일 조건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거를 안 배웠니, 좋아요? 중학교 때는 안 배운 거니? 그러면 고등상 그 직선방정식에 나온 건가? 그래요. 그러니까 나도 고등학교 때 나온 것 같은데. 그래, 선생님 이거 안 나온 것 같아요. 안 나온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거의 94쪽에 그 문제는 하지 마세요. 일단 그건 놔두세요. 94쪽은 나중에 직선 배우고 나오면 할게요. 그러니까 수직 조건을 중학교 때는 안 배운 것 같아요. 그 페이지 통째로 하지 마세요. 94쪽은. 어? 또 이제 뭐 연필로 X자 크게 그려놓지 말고 보기 싫은데 그냥 체크만 해놔. 그냥 안 풀어도 된다고. 자, 95쪽 바로 볼게요. 자, 143번. 자, 143번은 이건 우리가 아는 내용이죠. 자, 직선과 2차 함수의 교점의 좌표를 알려줬어요. 즉, 자, 2차 함수가 y는 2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1하고 직선이 y는 mx 더하기 n이야. 근데 얘네 둘이의 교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2하고 3이래요. 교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2하고 3이다. 그때 m하고 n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어. 자, 그러면 교점이라고 하는 거는 두 식을 연립을 해야 생기는 거잖아요. 그죠? 교점 만난 점이니까. 그래서 두 식을 같다라고 연립을 하면 2x제곱 빼기 3x 더하기 1이 mx 더하기 n이 되고 넘겨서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선생님 넘겨서 정리했어요. 넘겨서 정리를 했더니 이렇게 되었죠. 자, 그래서 자, 교점의 x좌표라는 얘기는 x좌표. 자, 이게 두 근이라는 얘기죠, 이게. 자, 이거 두 근이 마이너스 2와 3이다 라는 걸 의미합니다. 맞죠? 자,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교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2와 3이라는 얘기는 자, 이것의 두 근이 마이너스 2와 3이다. 그래서 근과생략 쓰면 자, 마이너스 2하고 3을 더한 게 마이너스 a분의 b 2분의 3 더하기 m이 되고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마이너스 2하고 3을 곱한 게 2분의 1 빼기 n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요식 풀면 여기가 1이고 2가 곱이니까 2는 3 더하기 m이니까 자, m은 마이너스 1이다. 그 다음에 요거 풀면 마이너스 12가 1 마이너스 n이니까 n은 13이다 이렇게. 그래서 m은 마이너스 1, n은 13.
자, 옆에 144번 힌트만 줄게요. 문제가 똑같은데 근이 하나만 나왔네? 근이 왜 하나만 나왔을까요? 왜 근이 하나 1 빼기 루트 3만 나왔을까요? 지원아, 왜 1 빼기 루트 3만 나왔지 근이?
그러면 1 플러스
나머지 하나를 알 수 있으니까. 옆에 적으세요. 나머지 하나는 1 더하기 루트 3이겠죠? 그래서 근과 전개 유형에서 똑같이 풀면 됩니다. 방금 요 푼 거 똑같이. 너희 선생님 풀이를 적어놔. 알겠지? 나중에 바로 지금 이 시간 끝나고 바로 풀어야 되니까. 좋아요. 무슨 말 이해 가죠? 씨. 어! 어! 종이에 손을 베었어. 피나다. 나연아, 선생님 여기 피나. 병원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수업 여기서 병원 가야 될 거. 봐봐, 여기 봐, 여기 봐. 피나, 여기. 봐봐, 좋아요. 선생님 여기 피나 지금 봐봐. 여기 피 날라가지고, 그지? 여기. 야, 이거 병원 가야 될 것 같은데. 제이야, 어떡하지? 응? 구급차 부르자. 119에. 여기 봐봐, 지금 피 날라가. 여기. 제이야, 구급차 좀 불러주면 안 돼, 이거? 이 파상풍 막 이런 게 생길 수도 있는데. 자, 143번. 자, 한 장 넘겨서 145번 볼게요. 자, 145번. 자, 2차 함수가 오른쪽과 같을 때 fx는 equal 4의 두 근의 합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두 근의 합이나 두 근의 곱. 자, 지금 현재 fx가 어떤 모양이죠? 해가 마이너스 1하고 2잖아요. 그죠? 맞죠? 그림 145번 그림 보세요. 그림 만난 x축과 만난 점이 마이너스 1하고 2예요. 맞죠? 그래서 얘는 a 곱하기 x 플러스 1 x 빼기 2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맞지? 자, 그래서 는 4다. fx는 4 이렇게 fx가 얘고 는 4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자, 이것에 두 근의 뭘 구해라? 합만 구하라고 했죠? 자, 이것의 두 근의 합. 그러면 내가 얘를 전개를 하면 a에 잘 보세요. 4가 넘어갑니다. 자, 이것의 두 근의 합을 구하는 문제예요. 그러면 근거를 쓰면 a분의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a가 되겠죠? 그래서 두 근의 합은 그대로 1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고. 자, 그래서 지금 거의 풀이는 아, 큰 의미가 없는데 아무튼 풀이에다가 그 네모칸은 211입니다. 그냥 쓰세요. 211 순서대로 211이고 선생님 풀이대로 이렇게 해서 한번 풀어보시라는 얘기입니다. 2번, 3번, 4번은 이해가죠? 이렇게 놓고, 자, 다시 fx가 이만큼 이렇게 놓고 뒤에가 2번 여기를 10이라 놓고 풀라고, 3번 여기를 2x라 놓고 풀고, 3번은 마이너스 3x라 놓고 풀었을 때 두 근의 합 곱이 어떻게 되는지. 자, 이거 별로 중요하지 않은 문제니까 그냥 그렇게 해서 확인하시면 되고. 자, 146번도 그냥 하지 마세요. 이런 것까지는 지금 안 해도 됩니다. 자, 146번은 그냥 하지 마시고요. 자, 옆에 148번 해야 됩니다. 148번. 자, 이차함수 최대 최소 이건 중요하죠. 자, 1번 y는 2배. 자, 이것의 최대값 또는 최소값 구하라 라고 했어. 자, 2차 함수인데 아래로 굴러가죠. 최고차 계수가 양수야. 그러면 요렇게 그려니까, 자, 최소값 존재하고 최대값은 존재하지 않죠. 계속 올라가니까. 맞죠? 그때 이때 x좌표는 꼭지점 x좌표 3, 이건 y좌표 마이너스 2. 맞죠? 그래서 최대값은 없다라고 쓰면 되고요. 최소값은 몇이다? 마이너스 2다. 이때 x가 몇일 때? 3일 때라고 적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이건 안 써도 되고요. 그냥 답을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냥 x가 3일 때, x가 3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1을 갖는다. 이렇게 답을 써주면 될 것 같아요. X가 3일 때 최소값 2. 아, 마이너스가 아니라 2. 여기 문제 플러스 2였죠. 잘못 적었네. X가 3일 때 최소값 2. 자, 그 다음에 자, 149번 중요하죠. 149번. 자, 풀이를 잘 봐야 돼요. 149번은 뭐냐면, 자, 149번에 1번 fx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ax. 자, 얘가 x 이꼴 1에서 최대값, 자, b를 갖는다고 했어. 자, x 이꼴 1에서 최대값 b를 갖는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최고차 계수가 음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지는데 x가 몇일 때 1에서 최대값 몇을 갖는다? B를 갖는다 이 말이잖아요, 지금. 그죠? 그러면 요 1과 b가 요 점의 좌표를 의미하는 거죠. 즉 1, b란 애가 꼭지점이에요. 꼭지점. 그러면 나는 요 식이 어떻게 전개가 될까요? 아, 어떻게 표준형을 고치면 어떻게 될까요? 1, b 이렇게 될 거고, 최고차 계수 이 마이너스는 똑같으니까 이렇게 표현한다고. 자, 그래서 잘 들어보세요. 내가 얘를 완전 제곱수로 고치려고 하지 마시고 초록색 식을 써서 얘를 전개한다라고 생각하는 게 훨씬 더 쉬워요. 다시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고친다 이렇게 풀지 마시고요. 요 식을 전개한다, 전개해서 같다 이렇게 놓는 게 훨씬 더 쉽다고. 자, 이거 전개해 볼게요. x 빼기 1의 제곱. 그래서 마이너스 분배하면 이렇게. 그래서 비교해 보세요. 자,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같고 2ax 2니까 2a랑 2랑 같으면 되죠. 그래서 a가 1인 거고요. 5하고 b하고 같겠죠? 아, 5하고 b 빼기라고 b 빼기라고 5하고 같죠? b는 6이 되겠죠. 그래서 a는 1이다, b는 6이다. 자, 풀시고요. 한 장 넘겨서. 자, 제한 범위가 있을 때, 자, 제한 범위가 있을 때 최대 최소. 자, 이것도 엄청 쉽죠? 바로 2번 바로 해볼게요. 151번에 2번. 자, 우리 함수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1의 제곱 더하기 2에 자, 최대값, 최소값 구할 건데 3번으로 할게요. 자, y는 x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1에 최대 최소 범위를 구하는데 제한 범위가 있어요. 0부터 1까지. 그러면 요 그래프를 그리고 0부터 1까지만 그리라고. 그래서 가장 큰 값이 뭐고 가장 작은 값이 뭔지. 그러면 일단은 이 그래프를 기본적으로 그릴 수 있어야겠죠? 대략적으로. 그럼 무슨 형태로 고쳐야 될까요? 표준형으로 고쳐야겠죠? 꼭지점을 알 수 있도록. X제곱 6x 6의 반의 제곱 9 더해주고 9 빼주고 이렇게 x 더하기 3의 제곱 빼기 8. 자, 그래서 꼭지점이 3, 마이너스 8이면서 아래로 볼록하게 이렇게. 자, 여기가 마이너스 3이겠죠? 맞죠? 마이너스 3인 마이너스 8이면서 아래로 볼록하게 그리실 건데 범위는 0부터 1까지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3이고 뭐 0은 한 이 정도 있겠죠? 1은 한 이 정도 있겠고, 그죠? 맞죠? 그러면 그래프를 여기를 다 지우시고 요만큼만 생각하는 거니까 1일 때가 최대값, 0일 때가 최소값이 되는 거죠. 맞지? 자, 그래서 1일 때 최대값 1 집어넣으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 8이죠. 0 집어넣으면 0, 0, 1. 그래서 최대값 8, 최소값 1 이렇게 적어주면 답입니다. 최대값 8, 최소값 1.
함수 최대최소 굉장히 어려운데. 자, 그 다음은 152번. 자, x의 범위가 절대값 x가 2보다 작다 이게 나왔어요. 그러면 x의 범위가 몇부터 몇까지라는 얘기죠? 마이너스 2부터 2까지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1번 fx가 자, 이것의 최소값이 2인데 최대값은 몇이냐라고 물었어. 최소값이 2인데 최대값은 몇이냐라고 물어봤네요. 자, 역시 그래프를 그려야 되니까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일단 고쳐볼게. 2의 반의 제곱 1 더해주고 1 빼주고 더하기 k. 그래서 앞에 세 개가 x 더하기 1의 제곱 빼기 1 더하기 k. 맞죠? 그래서 아래로 볼록하게 그려질 거예요. 아래로 볼록하게 최고차 양수니까. 근데 이 점이 몇인가요? 꼭지점 x좌표. 꼭지점 x좌표가 현재 마이너스 1이죠. 자, 여기가 마이너스 1이에요. 여기 마이너스 1. 뭐 반대니까. 그죠? 근데 제한 범위가 마이너스 2부터 여기가 마이너스 2가 옆에 바로 있겠죠? 그 다음 2까지야. 0, 1, 2 여기까지. 그러면 그래프가 여기서 시작해서 이만큼이 그려져요. 이만큼. 여기는 지워진다는 얘기죠. 뭐 누가 최대고 누가 최소예요? 2일 때 이게 제일 꼭대기 이게 최대고 그 다음에 1일 때가 마이너스 1 때가 최소가 되겠죠. 좋아요. 이거 이해 가니? 그래프 그렸을 때 2일 때가 최대값, 마이너스 때 최소값. 근데 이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일 때 값, 여기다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더하기 k인데 그 값을 알려줬어. 뭐라고? 2라고 이렇게. 맞지? 그러니까 우리가 k가 3이란 사실을 알 수 있을 거예요. K가 3. 자, k가 3이니까 여기다 3 집어넣으면 여기가 이렇게 써지는 거죠. 그 다음 최대값은 2일 때 값이니까 여기다 2를 집어넣으면 3의 제곱 9 더하기 2에서 11. 그러니까 최대값은 11, 최소값은, 아니, 최대값 구하랬죠? 답은 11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자, 그 153번, 154번 안 해도 돼요. 153, 154번은 안 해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2차식의 완전 제곱식으로 변형해서 2차식의 최대 최소. 자, 156번에 2번 풀어볼게요. 자, 오늘 여기 조금만 합시다. 여기까지 할게요. 156번, 100조까지만 하세요. 오늘 100조까지만. 아시겠죠? 오늘 저 라슨 걸 해야 되니까. 자, 156번에 2번만 해보면, 자, 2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y제곱 더하기 6y 더하기 20. 자, 요 식의 최소값 구하라 라고 했어요. 이것의 최소값. 자, 지금은 이제 x도 2차, y도 2차. 둘 다 얘를 어떻게 변형할 거냐면 어떤 식 제곱, 어떤 식 제곱, k 이렇게 변형을 하면 어떤 식을 제곱하면 0 이상이겠죠? 얘도 0 이상이겠죠? 그러면은 이 식 자체가 k 이상이 되겠죠? 0 이상, 0 이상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 k가 결론적으로 가장 최소값이 된다고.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완전 제곱식 어떤 식의 제곱 모양으로 바꿔주면 저 k가 바로 최소값이다. 자, 그럼 한번 바꿔볼까요? 자, 얘네 둘이 묶어서 x제곱 더하기 2x 1 더해주고 1 빼주고 완전히 고쳐야 되니까. 그 다음에 y제곱 6y 6의 반의 제곱 6의 반은 3 제곱하면 9 더해주고 9 빼주고 그리고 20. 자, 2배 이렇게 세 개가 x 더하기 1의 제곱 빼기 2가 되고요. 더하기 이렇게 세 개가 y 더하기 3의 제곱. 자, 이게 빼기 2와 빼기 9 더하기 20 하면 9가 되겠죠. 그죠? 빼기 2와 빼기 9 더하기 10. 그래서 우리는 최소값이 몇이다? 9다라는 거를 알 수 있다고요. 최소값은 9이다. 자, 오늘 100조까지. 자, 빨리 수력 충전 먼저 하시고 아까 라센 홀수번 해야 돼요.